야, 무슨 일이야?
어, 오셨어요, 오셨어요. 아이고. <laughs> 어, 형 오셨어요?
야, 무슨 일이야?
<laughs> 뭔 일이야? 뭔 일인지 알잖아요, 사실.
아, 알고 있어요.
예, 갑작스럽게 걸어가면서 하면 안 됩니까?
아, 네네네. 아, 뒤가 안 보여가지고.
<laughs> 아, 예, 갑작스럽게 잡힌 공연이죠, 사실.
어, 그렇죠.
이게 원래 작년에 했어야 되는 행사인데,
계속 미루고 미루다 보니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미루다 미루다 갑자기 날짜가 정해져서 오늘 저희가 이제 공연을 하러, 예, 왔어요.
예, 이곳 용인예총에 왔습니다.
예, 대회 벌써 몇 회야? 이십 회 넘었죠?
예, 이 손소독부터 하시고.
너무 방송 말투 아닙니까? 그리고 피디는 왜 이렇게 조용해요?
아, 저, <laughs> 아, 오디오 겹칠까봐.
아, 그냥 말해줘요.
맞아요, 해줘요.
우리가 막 리드해야 되잖아요. 우린 그런 거 싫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일찍 나오셨는데 밥 먹었어요?
아, 정우성이에요?
<laughs> 네.
밥 먹었어?
우리 따봉, 따봉이들 밥 먹었어요? <laughs> 따봉, 동생들 다 왔어요?
하지마 그거. 밥 먹었어?
네, 지금 일단 연습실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아마 들어가면 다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애들 저기 있네.
어, 와 있구만.
아, 그렇죠. 저기 남고.
친구들이 와 있어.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야, 너 인사를 이렇게 하면 우리가 막 시킨 거 같잖아. 저는 시키지 않았어요. 아, 우리 동생들. 밥 먹었어? 네, 먹고 왔습니다.
이런 거를 믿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금 그 지금 두 시 십사 분이에요. 예, 늦으면 분당 만 원.
아니, 아니 어딘지를 몰라요.
왔다, 왔다.
아니 두 시에 왔는데 어딘지를 몰라서 지금 왔다니까요? 아 진짜로.
회식이다.
아니 형이 불러서 한 번 하고.
전화를 나한테 하면 되지.
맞아.
아, 형들은 너무 어려워요.
뭘 어려워.
얘들이 뭘, 뭘, 뭘 어려웁니까?
야, 니도, 니도 나이 한 서른 먹고 지금 앞줄이 삼십 대인데 지금 뭘 어려워.
아, 진짜. 어, 뭘 어려웁니까? 넌, 야, 회식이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인정할 수 없어.
어렵대요. 얼마나, 얼마나 빡시게 굴렸으면.
어, 해명해 주세요.
네?
아,
아직도 어려워합니다. 알고 지낸 지 십 년.
저 천천히 조사받고 나오겠습니다.
피디님, 저희 오늘은 오늘 공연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뭐 얘기나 뭐 이런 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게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작년에 했어야 되는 공연인데 이제 좀 시국이 시국인지라 밀리다 보니까 어떻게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오늘 부두두기하게 또 진행을 하게 되는 <laughs> 네, 부두두기하게.
부두두두두두두 부두두두두 피디, 피디가 부두두두두두가 뭐냐? 피디가 어? 배웠단 양반이 어? <laughs> 다리 좀 꼴게요. 예.
네네네.
<laughs> 보겠습니다.
용인에서 어떻게 보면 청소년들이 이제 참가할 수 있는 굉장히 제일 큰 대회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거기에 이제 형님들도 일 회 대상 받으신 분이고 또 몇 회 또
내가 육 회인가 칠 회인가 그럴 텐데.
육 회, 어, 예, 그리고 어쨌든 대상들 다 받으셨잖아요.
네.
용인에서 자라고 용인의 아들 딸들이잖아요.
네. 용인이 아들 딸.
예.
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자라나는 예체능 쪽, 여, 예술 쪽을 하는 후배들에게 이제 좀 좋은 영향을 주고자 이제 또 축하 공연으로 또 저희가 왔어요.
그, 오늘 공연은 뭐 이렇게 재밌는 공연은 아니고, 예, 좀, 예, 나름 멋있게 준비한 공연입니다.
멋있어요.
근데 좀, 좀 뭐랄까 이제 아무래도 무관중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좀, 예, 좀 조용 조용할 것 같아.
진지 진지. 조용조용 하겠다.
피디님도 무대 올라가시죠?
네, 저도 오늘은 또 댄서로서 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아, 완벽한 비보이로 이제 전향해서 이제 바닥에서 돌고 자빠질 겁니다.
또 저, 저 좀 연습하는 거 좀 찍어줄래요? 네. 그러면은 저희는 어, 일단 공연 준비를 또 해야 되니까 마무리 지을 때 또 한번 인사를 하죠.
네, 그러죠.
네, 알겠습니다. 이따 봐요.
이렇게 오시면서 욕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오빠들이 자주 연습할 때 막 흉내를 내시고 그러셨는데 똑같았어요. 분명히 너 처음 만나면 이렇게 하면서 올 거야 이랬는데 진짜 이러면서 걸어오셔가지고. 맞아. 그리고 은결 오빠는 처음에 고깃집 앞에서 만났는데 약간 어, 무서웠어요. 차 안에 계셨고 전 밖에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렸는데 이렇게 약간 약간 이런 <laughs> 이런 눈빛이 좀 느껴져서 조금 무서웠는데 네. 재밌는 오빠들입니다.
아유, 제...
저는 되게 무서웠어요.
솔직하게 얘기해줘요.
다가갈 수도 없는 약간 아우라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무섭다 했는데 친해지다 보니까 아 진짜 또라이들이구나.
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누가 또라이야?
그게 나야.
되게 신선한 느낌의 약간 보지 못한 약간 댄스팀이라고 하면 멋있는 것만 하고 이런 것만 그때는 많았는데 뭔가 그때 딱 공연 대회 때 공연 무대를 보는데 뭔가 멋있기도 하면서 뭔가 재미도 있고 약간 확 이목을 끄는 팀?
어.
근데 그때 되게 기억에 남았던 건 팝핀 무대를 보고 되게 저 되게 신기했어요.
음. 아, 팝핀 무대.
I'll be back.
저도 근데 처음에 너무 무서웠어가지고. 네.
어, 다 무섭다고 느끼는구나.
내 귀신이냐?
어려워서 무서웠던 것 같아요.
아.
사람들이 무섭다기보다는.
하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니까.
맞아요. 낯도 가려가지고.
네, 저도요.
아, 그래. 나 무서웠어.
네, 처음 만났을 때 아무래도 학교 선배인데 나이도 많으시고 차이가, 네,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음, 차이가 많이 나니까.
단장 오빠는, 대군 오빠는 제가 <laughs> 처음, 처음 만났을 때가 좀 팀에서 만난 게 아니고 좀 지인 통해서 만났거든요. 그때 막 십구 금 드립이 아니고 막 이십구 금 드립을 막 <laughs> 처음 만났는데 막, 막 이렇게 막 쓰는 거예요.
질문이요? 무슨 질문이었는데요?
네? 나가도 돼요?
상관없어요, 얘기해요.
근데 선배한테 뭐 이 이러면서
아, 그거였어? 나 다른 건 줄 알았어.
재작년에 공연을 하고 이제 엠티를 갔었는데 알 것 같아. 가자마자 은결 오빠가 야, 짐 풀어 짐 풀어 게임해 게임해 이러셔가지고 저희 진짜 밥 먹기 전까지 계속 게임만 하다가 다 밥 먹고 싶어가지고 배고프니까 그래서 밥 먹고 싶은데 저희는 이제 말도 못하고 아, 배고픈데 이러는데 단장님이 야! 그만해! 밥 먹어! 밥! 이래가지고 게임 끝내고 밥을 먹는데 밥을 다 먹고 이제 또 다시 게임이
그래서 새벽 두 시까지 했죠?
네.
그러니까 열두 시간 가까이 게임만 했어요.
그러니까 집 가기 전까지 계속 게임만.
엠티 가서 게임 좀 적게 했어요. 아, 게임, 나 그날 진짜 게임 지옥이었어.
아.
약간 초, 초반엔 재밌다가 점점 게임이 계속 있으니까 어, 재밌긴 재밌는데 이거 언제 끝나냐?
어, 바라는 건 없는데 감사한 점이 항상 어린 댄서들을 위한 자리를 항상 만들어, 만들어줘가지고
그런 걸 좀 많이 좀 집요하게 얘기해 볼까요?
계속 춤을 춰주셔서 제 환갑잔치에 이제 형님들이 탬버린 하고 조폭옷도 입고 제 환갑 때 형들은 그럼 와, 나이가 어마어마하겠죠? 그렇게 춤을 계속 춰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지금 어린 중고등학생 댄서들, 초등학생 댄서들이 항상 용인에는 선배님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걸 알면서 좀 더 포기하지 않고 이 길을 갈 수 있지 않나.
따봉이 여러분들 저기 저희 오빠들 못난 오빠들이지만 <laughs> 잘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laughs> 안녕.
재밌는 영상들을 항상 편집자분이 만들어주시니까 항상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많이 많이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Funk Real Move 많이 사랑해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예, 부탁해요.
네. 자,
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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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숨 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저희 지금 이제 공연을 막 끝내고, 네, 이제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또 다음에 좋은 모습으로, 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죠.
네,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는 Funk Real Move! 안녕.
어제 대근 오빠가 얘기하지 말라 그랬는데 아 어떡하지? 얘기해야 되나?
괜찮아.
혜민이 뒷다발을?
<laughs> 좀 무게 찾는다, 무게. 무게. 그러면 이제 지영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빠들을 뭐 많이 알고 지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뭐 혹시나 바라는 점 뭐 이런 거 있으면 얘기 좀 해줄래요?
어, 별로 없... 아, 이런 말 해도 되나?
뭐 뭐 얘기해.
아, 그 편집자님이 고든 언니 욕을 그렇게
뭔데? 야!
I don't know who you are. I don't know what you want. I will find you. And I will kill you.